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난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난 높이 뛰며 찬양해. 또 내가 만약 문어라면 내 팔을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지렁이라면 난 땅을 기며 주께 감사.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내 큰 입으로 찬양해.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따뜻한 털을 주신 주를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주일 오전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김하은 선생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서로 다른 자리에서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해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는 답답함과 모임의 제약들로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당연하게 여기던 일상에 대한 감사함을 깨닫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사소한 모든 것들에 감사해야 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게 인도해주세요. 예배의 주인 되시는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은혜 내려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임세은 전도사님을 통해 우리에게 다음 없는 은혜 내려주셔서 우리가 한 주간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세요. 세상의 어떤 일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언제나 우리를 꼭 붙들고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주일은 주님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달력에는 어떤 요일들이 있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그중 교회에서는 일요일을 주님의 날이라고 해서 주일이라고 불러요.
왜 일주일의 하루는 주님의 날, 주일로 지킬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봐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육 일 동안 차례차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아주 많이 기뻐하셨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완벽했어요. 그리고 창조가 끝난 다음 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어요. 안식이란 편안하게 쉬는 걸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 안식하시면서 그 하루를 거룩하게 하시고 복을 주셨어요. 안식일을 하나님 안에서 쉬는 날, 거룩한 날, 복된 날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도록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십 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함께 다시 읽어봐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를 해야 했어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 일 동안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해야 했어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세상 속에 살면서 일을 했어요. 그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 일째 날을 여호와의 안식일로 지켜야 했어요. 육 일 동안 일한 것과 다르게 안식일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편히 쉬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안에서 편히 쉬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했어요. 안식일엔 모든 사람이 편히 쉬었어요. 남자도 여자도, 어른도 아이도, 종들도 손님도, 심지어 동물들까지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쉼을 주셨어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었어요. 이 구약시대의 안식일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완성되고 종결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창조가 완성됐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신약시대 교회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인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주일은 주님의 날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을 경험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주일에 교회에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안식일을, 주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월, 화, 수, 목, 금, 토 육 일 동안 학교에서, 학원에서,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해야 해요. 그리고 주일엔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해요. 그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가능해졌어요. 다음 주 주일 유월 육일부터 유년부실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됐어요. 비록 마스크를 쓰고 멀리 떨어져 앉아야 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기쁜 일이죠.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주일에 놀러 가고 싶어도 바쁜 일이 있어도 주일은 우리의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해요. 주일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날, 복을 주신 날, 구원을 완성하신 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꼭 지켜야 하는 날이에요. 다음 주 주일 유월 육일 유년부실에 많은 친구들이 와서 예배 드리길 바래요. 다시 주일을 기억하길 바래요. 주일을 꼭 지키길 바래요. 그래서 예배의 감격과 기쁨이 회복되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해주세요. 주일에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특별히 하나님, 다음 주부터 유년부 대면 예배가 시작됩니다.
잘 준비되게 하시고 많은 친구들, 선생님 모여 함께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